안녕하십니까, ESUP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컴오피스 한글 활용 능력 강좌로 머릿말, 꼬릿말 설정에 관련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일단은 머릿말, 꼬릿말을 사용을 하려면 먼저 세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파일에서 편집용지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. 여기서 이제 위쪽 사이즈와 머릿말 사이즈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 머릿말 사이즈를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해놔야 됩니다. 이 사이즈가 영으로 되어 있으면은 머릿말 이 부분들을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사이즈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세팅을 하고, 기본적으로 뭐 한 요 정도를 기반으로 세팅을 해요. 왜냐면은 이 사이즈가 너무 커버리면은 안에 있는 본문 컨텐츠를 많이 작업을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불필요한 부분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사이즈는 뭐 한 요 정도면 적당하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. 한 번씩 해보시면서 설정을 해보시면 돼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머릿말이 어디에 위치가 되냐, 일단 컨텐츠 부분은 여기가 위치가 되고, 이제 머릿말 부분은 이제 이 부분에 이제 머릿말이 세팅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이제 세팅한 십오 밀리미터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되는 겁니다. 꼬릿말은 요 부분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본문은 이제 이 부분이 되는 거고, 저번에 여백 설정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거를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그 전 강의를 한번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제 요 머릿말을 세팅을 하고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미리 예제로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 이제 대부분 일반적으로 아래에 밑줄을 표시를 하고 그 경계선이죠. 이 본문 컨텐츠와 이 머릿말 꼬릿말에 대한 경계선, 경계선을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하고, 이 경계선을 아까 더 이제 넓히고 싶다 하시면은 이 사이즈를 더 증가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게 경계선이 더 넓어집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밑줄을 긋고 이제 뭐 이렇게 작업을 해놓죠, 일반적으로. 근데 저는 이제 이 기능을 뭘로 했냐면 표를 편집해서 만들어 놨어요. 표를 이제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서 이제 만들어 놨는데, 뭐 일반적으로 표로 만들어 놔도 되고, 뭐 입력해서 이 직선, 이 직선을 가지고 만드셔도 되는데, 이 직선을 가지고 만드시면 편집하기 쉽지도 않고 어려워요. 그래서 표를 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, 어떻게 하냐, 뭐 간단합니다. 자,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쪼개서 머릿말을 먼저 선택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위치를 어떻게 할 거냐, 이제 모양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저는 이제 모양 없이로 해서 여기에 이제 표를 넣을 겁니다. 표를 넣고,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표가 이 경계선, 이 베이스라인에 꽉 차게끔 만드는 게 좋다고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. 강의를 보신 분들은 표 여백을 없음으로 하시고, 이거를 이제 끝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표 편집에서 영역을 좀 약간 밝지 않은 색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머릿말, 꼬릿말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이게 짙은 색으로 하면은 너무 눈에 띄니까 색상을 톤 다운을 좀 하신 다음에 전체를 없애고 이제 밑에만 밑에만 표시가 되면은 이제 이렇게 밑에 줄 긋는 것 같이 됩니다. 그래서 사이즈를 살짝 뭐 늘릴 수도 있고 여기에 이제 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, 이쪽은 이제 이 오른쪽 정렬을 해서 뭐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돼요. 간단하죠. 꼬릿말도 마찬가지예요. 꼬릿말도 쪼개서 꼬릿말 설정을 하신 다음에 만드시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고, 조금 더 이제 어렵게 해서 이 사이드 부분, 요 사이드 부분에 이제 꼬릿말을 넣는 방법도 있거든요. 근데 그건 조금 어려워요. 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까요? 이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 좌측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왜 어렵냐면은 이거를 좀 세팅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뭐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글귀 고정을 이제 삭제를 한 다음에 크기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하고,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뭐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위치도 이렇게 뭐 옮길 수도 있고, 크기 저희 세팅을 해버리면은 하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머릿말 꼬릿말을 넣어서 색인지 기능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려운데 개인적으로 이 기능은 크게 사용하지 않는 걸 권장합니다. 왜냐면은 이 상단에 이제 쓰는 게 가장 좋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쪽번호 매기기를 했을 때 가운데로 오게끔 해야 되잖아요. 왜냐면 양쪽 사이드에 꼬릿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들어오게 해야 되잖아요. 쪽번호 매기기를 선택을 하시면은 여기 어디 위치에다 넣을 수 있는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가운데 넣고 싶다 하시면 가운데 넣고, 오른쪽에 넣고 싶으면 오른쪽, 뭐 좌측이면 좌측, 뭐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하시면 이렇게 쪽번호가 들어갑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